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봄 기운이 무르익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은 19도, 내일은 24도까지 오르며 5월 중순에 버금가는 날씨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만 해가 지면 기온이 대폭 떨어지는 계절입니다. 갑작스러운 기온 변화에 출조 시 옷차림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지수입니다. 금요일은 낚싯대 던지러 가셔야겠습니다. 전포인트 보통 이상의 지수 보이며 청신호 가득 들어온 상황입니다. 좀 더 자세히 알아보시죠. 서해안입니다. 중부에서는 국화도, 남부에서는 하조도에서 낚시하기 쾌적하겠습니다. 그 외 포인트에서도 낚시하기 무리 없는 해황인데요. 다만 상왕등도와 국화도의 경우 여전히 수온이 한 자릿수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남해안입니다. 욕지도를 제외하고는 4포인트 청신호 들어왔습니다. 파고 0.5m 넘지 않으며 잔잔하겠고 바람도 종일 초속 4m 안팎으로 가볍게 불겠습니다. 물살이 빨라지는 대조기를 앞두고 다양한 어종 노려보셔도 좋겠습니다. 동해안 보겠습니다. 어디서든 낚시 어렵지 않겠습니다. 수온이 낮은 점이 약간 아쉬워서 낮 시간대 캐스팅이 좋겠고요. 동해안에서 도다리, 가자미 등 제철 어류의 입질이 좋다고 합니다. 참고해서 채비 꾸려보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제주 연안입니다. 성산포가 낚시하기 가장 좋겠습니다. 대상어인 돌돔은 아침에서 오전 사이에 입질이 좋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주말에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주말보다는 지수 좋은 금요일에 출조 떠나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